안녕하세요. 세상놀이터예요. 오늘은 로블록스 트레져 헌트 시뮬레이터 한번 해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어디 섬에 떨어진 것 같아요.
오, 처음 보는 섬이에요.
어, 이제부터 저희가 보물 사냥을 나갈 거예요. 저희는 한번 섬을 돌아다녀 볼게요. 보물을 찾아야 되니까.
좋아요. 어?
왜요?
바구니가 있어요. 일 번.
어, 바구니. 아, 여기다가 담는 건가 봐요, 보물을.
음, 그런가 봐요.
모래를 푸는 건가?
어?
그죠?
보물을 찾으래요.
아, 여기를 이렇게 파다 보면은 보물이 나오나 봐요.
오, 그런가 봐요. 오, 뭐야. 누가, 누가 파는 거 떨어졌어요.
아, <laughs> 아, 마이닝 시뮬레이터 같다.
오! 아, 그러네요.
어, 한번 파볼게요. 모래를 찹찹. 오, 모래를 파내고 있어요.
오, 폭폭폭. 오, 잘 푸고 있죠?
퍽퍽퍽. <laughs> 그죠? 되게 양동이 엄청 귀엽다. 저는 노란색을 좋아해서 노란색 했어요.
음, 저는 파란색이요.
이렇게 모래를 팠더니 가방이 차네요.
가방을 차서 파는 건가 봐요. 어, 됐다.
아, 그런가 보다.
가방 다 차니까 이렇게 나오네요.
오.
판매. 어, 오십 원 벌었어요.
오, 보물은 언제 나올까요? 이 안에 있다는 건데. 어, 이 아저씨가 사주나 보다.
음, 뉴비 아저씨네요.
안녕하세요. 와, 되게 멋있는 선글라스 쓰고 있죠?
오, 여기는 또 무슨 섬인가 봐요.
아, 우와, 이거 배 타고 갈 수 있는 거예요?
해적섬? 오,
어, 아틀란티스. 어, 이런 식으로 섬이 있네요.
음, 다른 지역인가 봐요. 보니까 여기는 돈 내고 또 오는 건가 봐요.
음. 아, 그렇구나.
일단은 상점부터 둘러봐야겠죠?
좋아요. 어, 보물상자다, 보물상자. 이런 보물을 찾으면 되는 건가요?
아, 저 먹어진 줄 알고 갔는데 안 먹어지더라고요.
<laughs> 이건 장식이죠?
가방이 이렇게 있어요.
우와, 가방! 저도 구경할래요.
오, 되게 네모네요.
오, 일단 평범한 가방인데요. 점점 뒤로 갈수록 커지네요.
오, 뭐야.
왜요?
만 원부터는 뭔가 이렇게 엄청 커져요.
우와! 생김새가 달라지네요.
아, 새쪼개님이랑 저랑 색깔 달라가지고 이렇게 보이는 것도 다르네요, 아예.
아, 그렇구나. 우와, 이거 엄청 빛난다.
오, 막 캡슐이죠? 오, 뭐야, 이거는.
이게 뭐예요? 아이스크림 샌드위치래요.
아이스크림 샌드위치.
<laughs> 아이스크림 샌드위치 메고 다니는 거예요?
무기 한번 봐봐요.
좋아요.
어, 일단은 저희가 쓰는 양동이.
어, 양동이 다음엔 삽이네요. 삽이 더 크기가 좋죠?
음, 좀 삽 정도는 돼야지 좀 푸는 맛이 나죠.
<laughs> 그죠, 그죠? 와, 삽도 되게 다양하다. 이렇게 다양했나?
음, 종류가 많아요, 여러 가지.
<laughs> 오, 펫도 있고 되게 다양하게 있네요.
음, 펫은 공격력 올려주네요.
아, 어, 요정도 있다, 요정. 그리고 여기에 스킨 상자라는 것도 있는데 제일 싼 게 천 원이거든요. 근데 제가 처음 들어왔을 때 약간 로그인 보상 같은 걸로 이걸 줬어요. 이거 한번 열어볼까요?
좋아요. 먼저 열어보세요.
예! 두구두구두구!
음,
무슨 스킨을 줄 것인가? 예쁜 거 많다.
어?
어?
뭔가 레어 느낌인데요? 겉에가?
그러네요. 좀 이렇게 노란색 테두리가 있네요. 아, 이게 도구나 가방이나 아니면 둘 다에 이렇게 스킨을 씌울 수가 있나 봐요.
아,
둘 다 씌워볼까요? 우와, 이게 뭐야.
오,
<laughs> 엄청 고풍스러워졌죠? <laughs>
능력은 없고 그냥 스킨인가 봐요.
음, 그냥 예쁘라고. 이것도 약간 마이닝 시뮬레이터랑 비슷하네요.
음, 그 느낌 나네요. 저도 한번 열어볼게요.
좋아요.
저는 더 좋은 거 주세요.
두구두구두구. 안 돼요.
더 좋은 거 제발.
<laughs>
어? 아! 어?
어, 보라색 테두리야.
보라색.
되게 좋은 거 아니에요?
벌써 희귀하죠? 짠!
우와, 이거 이쁘다.
오.
빠상님 옷이랑도 잘 어울리네요.
맞아요. 저 관종이에요.
<laughs> 엄청 튀죠?
저 화려해요.
<laughs>
그럼 저는 삽을 한번 사볼게요.
어, 좋아요.
일단은 처음에는 힘 일, 이 차이가 되게 크기 때문에 바로바로 사줘야 됩니다.
맞아요. 저도 샀어요. 팔이 이상해요.
오.
<laughs> 짠!
한번 들어봐요. 오, 나무 같아요.
오! 제 거 진짜 엄청 삽 같죠?
<laughs> 전 약간 장난감 같아요.
<laughs> 그러네요.
보물을 한번 발견해보고 싶은데 잘 안 나와요.
오!
오, 안녕하세요.
떨어졌어요. 안녕. <laughs> 오! 오! 아, 이, 이거구나, 보물.
오, 아, 오, 오, 옆에, 옆에.
어?
오, 대박.
앞에도 있어요. 오! 오, 이거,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와, 와.
예!
더 많이 벌었다.
대박!
와, 부럽다.
아싸, 이거죠.
가방 사요, 가방.
<laughs> 와, 보석도 줬어요. 대박 좋다.
보석도 뭐 아이템 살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
어? 뭐야?
또 있어요?
주사위 보물상자가 나왔어요.
그거 어디에요? 제가 먹어줄게요.
칠칠칠이에요, 칠칠칠.
아, 꽤 높네요.
그니까요.
칠칠칠이면.
아, 이거 언제 먹는다? 엄청 먹고 싶게 생겼는데? 저는 그러면은 가방을 한번 사볼게요. 역시 보물을 발견해야 되죠. 저 가방 샀거든요? 근데 별 다른 게 없죠.
오, 맞아요, 이거.
<laughs>
가방이 모양만 조금 달라가지고, 가-,
음, 하지만 용량이 이십오로 늘어났다는 거.
처음에는 좀 험난하죠?
그죠? 이 또 나중 가면은 금방 고여져가지고 엄청 빨리빨리 되겠죠? 아직 보물사냥 초보기 때문에 이 정도 힘듦은 감내하겠습니다.
아, 저도 상자 하나 발견해야 되는데.
<laughs> 오!
오, 또 있어요?
상자를 또 발견했어요.
오, 대박. 왜 이렇게 잘 찾아요?
에픽 체스트. 이건 백이십오예요. 이거 왔다 갔다 하면서 먹어도 되겠다.
음, 계속 먹으면서 그 사이에 누가 먹겠죠?
음. 안 돼. 저는 보물 사냥을 꽤 잘하는 것 같아요.
돈이 많으시네.
잘 찾아요. <laughs> 이게 구석으로 좀 많이 들어가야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왜 안 나오죠? 음, 오, 진짜 잘 찾아요.
어, 여기 또 있다. 어, 레어, 레어. 이거, 이거 다 먹으면 딱 되네요.
어, 좋겠다.
안으로 들어오세요, 안으로.
어, 저도 발견했어요. 똑같은 거.
오, 좋다, 좋다.
아싸, 드디어.
아싸. 이건 얼마나 줄까요? 좀 좋아 보이는데. 이, 일.
일.
오, 와.
오, 천사백 원, 대박.
갑자기 돈 엄청 생겼죠?
빨리 무기 사요, 무기.
아싸, 아싸.
금방이죠?
오, 어, 여기 상자 되게 많아요.
오, 오, 되게 잘 발견하시네?
그냥 이 안에 상자가 엄청 많이 있어요.
일단 한 곳을 쭉 파야겠어요.
그니까요.
음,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좋아요.
음, 짠! 오, 천 원, 천 원.
와, 짱 좋아.
와, 이렇게 한 번에 버는구나. 역시 이런 게임은 상자를, 오!
음, 잘 찾아야 되죠?
하나 발견하니까 바로 또 옆에 있죠?
오, 좋아, 좋아.
와, 좋다, 좋다. 삼백 원 좋다, 좋다.
<laughs> 저 무기 사려고 왔더니 육백 원 다음에 이천백 원이에요.
아, 조금 모자라네요.
음, 좀, 좀 중간 정도여가지고 그냥 육백 원짜리 살게요.
네.
펫도 사보고 싶다. 근데 펫은 제일 싼 게 칠천오백 원부터네요.
음, 비싸네요.
음, 너무 비싸.
오, 저 계급이 바뀌었어요. 헌터.
어, 헌터 됐네요?
아, 아, 돈은 많은데 이게 상자를 잘 먹어서 그래요.
저는 아직 비기너인데?
저는 많이 파서 그렇고.
음.
어, 뭐야?
어, 뭐야?
어, 초기화 됐나봐요.
아!
오, 아싸.
어, 돌덩이 됐어요, 돌덩이.
지금 공사 중이에요.
<laughs> 그렇구나.
공사 중.
공사 중인 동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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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오, 오, 떨어진다. 뭐야, 뭐야, 뭐야. 오, 예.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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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보라 색깔 돈 막 이천 원씩 줘요.
어, 보석, 보석. 오, 오, 돈, 돈, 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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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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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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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보라 색깔 돈 어떻게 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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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빨간 색깔 돈 육천 원 줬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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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대박.
오, 대박, 대박. 오, 오, 대박.
아싸.
저 만 원 생겼어요, 만 원.
와, 부럽다.
빠상님 보석이 많이 생겼네요.
맞아요. 보석으로 뭐 못 사나? 어?
보석으로, 아, 상자.
이거 상자. 근데 이거 사봤자 스킨이라.
스킨에 능력이 부여되어 있는 거 아닐까요?
어? 빨리, 빨리 팔 원 모아야겠다.
좀 좋은 거니까.
한번 새 땅을 파봅시다.
좋아요. 와, 완전 평평해, 지금. 저희가 아예 처음부터 보물을 찾으러 가는 거죠.
그쵸?
요!
오, 아싸. 아까 레어 상자 잘 발견하죠?
오, 레어 상자 좋죠?
이렇게 가운데로 쭉쭉 파다가 이제 주변에 상자 나오면은 그걸 먹어야 되는 거죠. 어, 뭐야?
음, 좋아, 좋아.
누구 나왔어? 뭐야, 새돌이다.
<laughs> 어디 있는데요?
왜 제 쪽으로 와요? 저 밑에요. 저 지금 상자 먹고 있어요.
어, 여기 있다. 아싸, 나도 먹어야지.
아, 그 제 거예요.
<laughs> 알겠어요. 저는 그럼 옆으로 가볼게요.
좋아요. 저희 헤어집시다.
<laughs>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laughs>
<laughs> 어, 저도 상자 발견했어요. 레어 상자.
오, 이게 딱 좋아요. 저희한테.
음.
스물다섯 개고.
아싸. 저 이거 레어 상자 먹으면 새로운 무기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사러 가볼게요.
음, 좋아요.
오, 좋아, 좋아. 근데 여기서는, 아, 이렇게 셀을 누르면 나가지네요.
잘 나와요. 아, 꽉 안 차도 갈 수 있구나.
음. 아저씨, 무기 주세요, 무기. 저는 그러면 이 팔천팔백 원짜리 무기를 한번 사볼게요.
<clears throat> 음,
엄청 큰 삽이래요. 짠! 오, 엄청 커졌어, 진짜.
봐봐요. 오,
<laughs> 아, 근데 보면 볼수록 스킨이 마음에 안 들어요.
아, 그냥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못생겼어.
클릭. 이게 더 귀엽다.
음, 예쁘죠? 저랑 잘 어울리죠?
저는 이거 오십 보석으로 한번 보석 스킨을 사볼게요.
우와, 이제 살 수 있어요? 대박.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 막 다 색깔이네, 새소리가.
두구두구. 오, 엄청 화려하다.
과연 뭘 줄 것인가?
어, 칙칙.
갈라진 지구?
<laughs>
<laughs> 갈라진 지구 스킨을 받았네요.
좋아요. 어, 아까 새토리님 거랑 비슷하네요.
아, 제 거랑 비슷하네요. 이거 뭐 능력 없어요?
능력 없는 것 같아요. 스킨이라서.
음, 그렇구나.
아, 이거 스킨 상자는 별로네요. 뭔가 모자. 이 모자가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모자. 모자도 사봐야겠다.
어, 모자 사볼까요?
어, 좋아요.
오천 원 있는데? 모자는 능력을 좀 올려줬으면 좋겠는데. 어?
뜨그뜨그뜨그.
스킨?
과연 뭘 줄 것인가?
좋은 거 줘라.
어? 이게 뭐예요?
어, 뭐예요?
되게 무서운 거 받았는데?
여우? 오, 오, 와!
우와.
사십 증가래요. 모자 사야 되네.
아니, 너무 심한데요? 아니, 무기 사봤자 얼마 안 오르는데.
저, 저 보여요? 저한테 잘하십시오.
<laughs> 짱 무서워. 도망가야지.
어, 모자다, 모자.
<laughs> 좋아요.
한번 파볼게요. 천 번에 되겠죠? 제가 지금 파워가 사십이기 때문에.
와, 진짜 부러워.
모자 사야 되네요.
아, 저도 빨리 모아서 모자 사야겠어요.
삽은 별로 좋지 않다.
음, 일단 빨리 모으려면 보물을 발견해야 되죠.
싸. 그쵸? 돈 벌어가지고 가방이랑 모자만 사면 될 것 같아요. 어이구, 상자 바로 한 번에 캐지죠?
음. 와, 진짜 부럽다.
아싸. 어, 저 이번에 칠천오백 원 모아와가지고 이 오리 친구.
아, 귀여운 우리 친구. 짱 부럽다.
짠. 우와.
어떡해. 너무 귀여워요.
오리 안녕.
아, 우리야. 너무 부럽다. 제가 훔쳐갈 거예요.
<laughs> 근데 아직까지는 이 모자 상자가 제일 가성비가 좋아요.
조심하세요. <laughs> 음, 제일 좋다.
오천 원인데 공격력이 사십 올랐죠? 근데 이 펫은 오밖에 안 올라요.
음. 빠상님이 되게 좋은 모자를 뽑은 게 아닐까요?
음, 그럴까요? 한번 새토리님도 뽑아봐요.
좋아요.
음, 그러면 알 수 있겠죠?